혹시 변비가 단순한 불편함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변비는 대장에 오래 머문 대변이 딱딱해지며 배변이 힘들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치질이나 장 폐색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고 장내 독소가 쌓여 피부 트러블과 면역력 저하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과 노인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장 운동 저하와 수분 부족, 잘못된 식습관이 주요 원인입니다. 예방을 위해선 가장 먼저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자주 나눠 마시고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장 운동을 돕습니다. 음식은 흰빵이나 가공식품 대신 고구마, 사과, 배, 브로콜리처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챙기세요. 특히 유산균이 많은 요거트나 김치, 된장 같은 발효 음식은 장내 균형을 잡아 배변 활동을 원활히 합니다. 운동도 빠질 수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나 가볍게 뛰는 유산소 운동은 장을 자극해 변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또 복부를 좌우로 비트는 스트레칭이나 요가 동작도 장 운동을 촉진시킵니다. 꾸준한 습관이 쌓이면 변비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본 정보가 유익하셨나요? 나의 건강을 위해 구독과 하트 한번 눌러주세요.